은혜의 감사, 눈물의 감사, 감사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십육 절을 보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말합니다. 감사로 번역된 헬라어는 카리스입니다. 이 카리스는 주로 은혜로 번역됩니다. 이 단어가 본문, 본문 골로새서에 다섯 번 나오는데 본문에서만 감사로 번역되고 나머지 네 번은 다 은혜로 번역됩니다. 곧 감사와 은혜가 같은 단어이에요. 그 말은 은혜를 은혜로 깨닫는 자가 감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도 깨닫지 못하면 감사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올 한 해 큰 병치레 없이 건강했다라고 해보세요. 내가 올 한 해 한 번도 아프지 않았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 삼십 대인데 사십 대인데 젊은데 운동하는데 음식 가려 먹는데 라고 생각하면 감사하지 못합니다. 내 건강 내가 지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건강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이유는 젊다고 건강 못 지킵니다. 아무 종합병원이나 가보면 젊은 사람 환자들 많습니다. 심지어 어린이 병동이 따로 있을 정도로 젊어도 건강 다 못 지켜요. 공부할 수 있는 것, 일할 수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숨 쉴 수 있는 것, 물 마시고 음식 먹는 것 당연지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에요. 그리고도 생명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 은혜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God is the giver of life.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 십여 년 전에 이제 급성 편도선염, acute tonsillitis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못 마셨어요. 물을 못 마시면 음식도 못 먹는 거죠. 그때 하도 고생을 해서 지금도 편도선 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목이 좀 아프다 그러면 그때처럼 아플까봐 긴장을 해요. 곧 물 마실 수 있는 것 당연한 것 아닙니다. 숨 쉴 수 있는 것도 당연한 것 아니에요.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감사의 대상입니다. 이천이 년에 SARS, 에스에이알에스 전염병이 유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메르스, 엠이알에스가 유행을 했어요. 이천십구 년에 유행한 코비드도 정식 명칭은 SARS 씨오브이 투 바이러스로 사스 계열입니다. 계열입니다. 그 사스든 메르스든 다 R이 들어가 있어요. R은 respiratory, 호흡기를 뜻합니다. 호흡기 질병이라는 거죠. 죽는다를 숨이 끊어진다라고 말하는데 호흡이 끊어진다를 말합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 호흡, 하나님의 숨, breath를 불어 생명이 되게 하십니다. 호흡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리고 호흡을 거둬가시면 그날이 죽는 날이 되는 겁니다. 숨 쉬는 것, 물 마시는 것, 공부하는 것, 일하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생의 기회, 젊음, 노년의 지혜, 경험, 사업, 가정 다 하나님의 은혜이에요. 믿음 생활, 신앙생활 다 은혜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감사는 작년보다 올해 더 많이 받아서, 남보다 더 많이 받아서, 작년보다 올해 사업이 더 잘 돼서도 감사하지만 본문이 말하는 것은 은혜를 은혜로 깨달아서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와 은혜가 같은 단어다가 그걸 말합니다. 동일한 삶의 조건이어도 심지어 어제보다 오늘이 더 어렵다 해도 은혜를 깨달으면 감사할 수 있어요. 찬송가로 하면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His grace is enough for me, for me. His grace is enough for me. 작사자는 다 좋고 늘 좋기만 해서 His grace is enough for me를 말하는 거냐? 아닙니다. 괴롭습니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이와 바로 이어지는 것이 가사가 이겁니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로 괴로운 삶을 살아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은혜를 깨달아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의 형편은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이지만 은혜를 은혜로 깨닫기 때문에 그 은혜가 족하네 His grace is enough for me를 고백하는 거예요. 좋을 때, 형통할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들 때 감사하는 것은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본문 앞 이 장이 그걸 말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According to situations and circumstances. 상황 형편에 따라 감사하라가 아닙니다. According to faith. 믿음에 따라 감사하라. 이에요. 상황 형편은 늘 요동합니다. 누가 인생이 쉽기만 해서 살겠어요? 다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은 반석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감사하는 예를 다윗으로 들겠습니다. 이 시편 오십육 편을 보면 제목이 있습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힐 때에, 이 가드는 예루살렘 위의 도시로 지금은 웨스트뱅크, 팔레스타인 땅입니다. 또 가드는 다윗이 죽인 골리앗의 고향이기도 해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으로 왕인 사울보다 다윗의 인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왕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왕국 시대에 왕이 죽이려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죠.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의 땅, 원수의 땅 가드로 도망을 갑니다. 비유로 하면 임진왜란 때 왕인 선조가 있고 이순신 장군이 있습니다. 선조보다 이순신의 인기가 더 높습니다. 선조는 분조, 조정을 둘로 나누고 아들 광해군에게 조정을 맡기고 자기는 명나라 쪽으로, 북쪽으로 도망을 갑니다. 반대로 이순신은 남쪽에서 목숨 걸고 일본 해군을 막아요. 백성들은 선조는 천천, 이순신은 만만처럼 이순신을 칭찬합니다. 그러자 선조는 이순신을 두 번이나 백의종군 시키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순신이 일본에 망명한다면 말이 안 되죠. 물론 이순신은 망명 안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망명을 해요. 원수의 땅 블레셋에 도망갑니다. 그것도 자기가 골리앗을 죽여놓고 골리앗의 고향 가드로 도망을 가요. 인생이 궁지사지로 몰렸다를 말하는 거죠.
그렇게 살려고 블레셋 땅에 갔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체포합니다. 다윗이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가 그걸 말해요. 곧 블레셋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봅니다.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의 그 다윗 아니냐. 바로 말을 해요. 곧 블레셋도 인텔리전스, 정보국이 있는 거죠. 지금처럼 사진이 있는 때도 아닌데 다윗이 오자 바로 알아보고 또 예전에 지나간 노래인 사울은 천천 다윗의 만만 그 노래를 말합니다. 그렇게 사울이 죽이려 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갔는데 블레셋에서 죽게 생겼어요. 그렇게 다윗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그때 다윗이 기지를 발휘해서 살아나옵니다. 미친 척을 하는 거예요. 수염에 침을 흘리고 문에 그적거렸다고 말합니다. 성경학자들은 문에 그적거렸다를 의미 없는 말을 썼다, 글자를 썼다로도 번역을 하고 주먹으로 벽을 쳤다로도 번역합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면 drumming on the door로 벽을 드럼치듯이 손으로 벽을 쳤다는 거예요. 주먹으로 벽을 쳤다면 살살 친 게 아닙니다. 세게 쳤을 거예요. 피나도록 쳤을 겁니다. 자기 몸 상하는 것도 모르고 피나도록 벽을 치니까 미친 사람인 거죠. 곧 미친 사람이 자해, self-harm, self-injury를 합니다. 수염에는 침이 흐르고 손에는 피가 흘러요. 그래서 블레셋 왕이 블레셋에 미친 사람이 모자라서 이스라엘 미친 사람까지 받아들여야 되냐, 쫓아버리라 해서 다윗을 쫓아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살아나와요. 그리고 사람들이 없는 광야 사막으로 갑니다. 그때부터 아둘람 굴로 대표되는 동굴 생활과 광야 생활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많이 웁니다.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내가, 너, 내가 얼마나 많이 우는지 하나님이 병을 들고 눈물을 담아 계수하라는 거예요. 나 어려운 것, 고생하는 것 하나님 알아주세요 인 거죠. 그렇게 다윗이 웁니다. 다른 시편으로 하면 다윗의 눈물이 침상을 띄운다고 말해요. 다윗이 방 안에서 너무 많이 울어서 그 눈물이 침대를 띄울 만큼 많은 눈물을 흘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어렵고 괴롭다를 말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어렵습니다. 그때 뭘 하느냐? 기도합니다. 시편이 기도이죠. 찬송합니다. 시편이 찬송이죠. 그리고 감사해요. 감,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니. 이때 감사는 눈물로 드리는 감사, 고난과 어려움 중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문제가 어려움이 해결된 게 아니어서입니다. 이제부터 긴 세월의 도망자 생활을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학자들은 그 세월이 십 년 이상이라고 말합니다. 곧 문제가 해결돼서 고생이 끝나가는 때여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고난이 시작이 되는 건데 그 세월이 십 년 이상인데 그런 상황에서도 감사합니다. 그 말은 믿음을 잃지 않았다를 말합니다. 물론 웁니다. 그러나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울어요. 사람 앞에서 울면 하소연이고 화풀이, 한풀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우는 것은 기도고 신앙입니다. 다윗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려면 얼마든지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망하기보다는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 거죠. 이유는 어려움은 원수로부터 오지만 문제 해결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상황은 참담하지만 그 상황을 능히 바꾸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곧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십니다. 원수보다 하나님이 더 능하십니다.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나는 약해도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울지만 결국 감사하며 기도를 마치는 거예요. 시편 오십육 편을 보면 처음부터 중반까지는 우는 소리, 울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끝에는 감사 기도를 하며 끝을 내요. 절망으로 기도를 시작했지만 소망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이게 기도의 능력이고 찬송의 힘이에요. 어려움 가운데 고난 중에 기도하고 찬송하면 하나님이 마음 붙잡아 주시고 입술을 지켜 주십니다. 물론 당장 현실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현실을 대하는 내 마음이 변화가 돼요. 그래 이겨보자. 그래 하나님을 의지하고 견뎌보자. 인내하자. 승리하자가 됩니다.
결국 다윗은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 주십니다. 원수 대적 다 물러가고 형통하고 평안한 날을 주셔요. 어려움 가운데 입술 지키고 믿음 지켰기 때문입니다. 눈물의 기도가 감사의 기도가 그렇게 만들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만약 다윗이 어려울 때에 Que sera sera whatever will be will be 될 대로 되라로 몸 함부로 굴리면, 말 함부로 하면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합니다. 요셉이 그의 이예요. 요셉도 다윗 못지않게 억울하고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 버려요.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하겠어요. 그래서 요셉이 Que sera sera whatever will be will be 될 대로 되라로 함부로 몸 굴리면 주인 마님이 동침하자 할 때 동침합니다. 그러면 이집트의 총리가 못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만들고자 하신다를 확인을 못하고 인생이 끝납니다. 노예로 살다가 노예로 죽기 때문이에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다고 말 함부로 하고 몸 함부로 굴리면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자 하셨다 자체를 확인 못하고 인생이 도망자로 살다가 끝날 수 있는 겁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입술 지키고 믿음을 지켜야 어려움도 넘고 하나님이 그 고난 가운데 이루고자 하시는 뜻을 확인하게 됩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 어려운 일을 해야 어려움을 넘어요. 다윗은 합니다. 여러분도 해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십니다. 어려워도 힘들어도 입술 지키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해야 돼요. 그렇게 믿음으로 감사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감사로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시편 오십육 편에서 다윗이 눈물을 말하며 동시에 감사를 고백합니다. 바로 이어지는 오십칠 편은 그 다음 장면을 말합니다. 제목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 굴에 있던 때에가 그걸 말해요. 곧 다윗이 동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도 다윗은 찬송하며 기도합니다. 곧 다윗은 광야에서도 기도하고 동굴에서도 기도해요. 물론 기도의 내용은 어렵다, 죽겠다, 눈물 난다, 힘들다 입니다.
그 시편 오십칠 편에 멈춤, 포즈, 휴지를 뜻하는 셀라가 두 번 나옵니다. 다윗이 기도하다가 멈췄다를 말합니다. 기도하다가 멈추는 경우 중 하나는 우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 많죠. 말로, 문장으로 기도하다가 눈물이 터지면 기도를 못하고 울기만 합니다. 셀라, 멈춤의 그런 의미가 있어요. 곧 다윗이 기도를 이어서 못하고 두 번이나 멈추고 웁니다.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요, 눈물의 기도 중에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상황 형편은 바뀐 게 없는데 계속 동굴이고 광야인데 우리식으로 하면 계속 몸은 아프고 삶은 어렵고 자녀들은 속썩이고와 같은데 다윗은 감사를 고백합니다. 주께 감사하오며 주를 찬송하리이다. 특징은 이런 이유 때문에 감사한다. 문제가 해결돼서 감사한다. 원수가 없어져서 광야 생활 이제 끝나서 동굴에서 나갈 수 있어서 감사하겠다가 아닙니다. 문제 해결 안 됐고 원수 사울은 계속 왕을 하고 광야 생활은 이제 시작하는 것인데도 다윗은 감사해요. 곧 그 시편에 감사한다 말하는데 내용과 이유가 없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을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셔서 감사하는 거예요. 어려울 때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하는 겁니다. 상황 형편을 이기는 감사이에요. According to situations and circumstances가 아니라 according to faith, 믿음에 따라 하는 감사입니다. 기도하면, 감사하면 상황 형편, 원수, 대적이 바뀌기도 하지만 같은 상황 형편이라도 내 마음, 태도, 심령이 바뀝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고 상황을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힘이 생겨요. 같은 상황, 같은 현실이지만 능히 이겨나가게 만듭니다. 비유로 하면 내가 감당해야 할 인생의 짐이 백 킬로그램, 이백이십 파운드라고 해보세요. 무겁습니다. 기도하면, 감사하면 하나님이 백 킬로그램을 오십 킬로그램으로 줄여주실 수도 있지만 같은 백 킬로그램을 감당할 수 있는 체력, 능력, 영력, 지력, 경제력을 주십니다. 일에 맞는 능력을 더하여 주셔요. 그래서 이기게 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본문의 저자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문 골로새서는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바울이 감옥 안에서 감옥 밖의 성도에게 쓴 편지들이에요. 골로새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로 전해집니다. 결국 바울은 로마에서 목이 잘려 순교했다고 전해져요. 곧 죽음을 앞둔 바울이 골로새, 지금의 터키 튀르키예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런 편지에서 바울은 감사를 강조합니다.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또 사 장 이 절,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상황 형편을 보면 감사할 상황이 아닙니다. 감옥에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해요. 왜? 상황 형편을 능히 이기게 하시고 바꾸게 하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원수 대적을 물리쳐 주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문제 난제를 해결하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목사님 다 알겠어요. 기도하면 상황 형편 원수 대적이 바뀌기보다 그걸 대하는 내 심령이 바뀐다. 감사하면 문제를 보는 시각이 바뀌고 상황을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믿음이 생긴다. 그래서 같은 상황 같은 현실이지만 능히 상황을 이겨나가게 만든다. 감사의 기도가, 눈물의 기도가 상황 현실을 이긴다. 다 알겠어요. 그런데 감사기도 했더니 상황 형편이 바뀐 예는 없느냐? 있습니다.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 나라 망하고 부모 죽고 전쟁 포로로 바벨론, 지금의 이라크에 끌려갑니다. 교육의 기회를 얻어서 공부를 하고 공무원이 되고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총리로 오랜 세월 일을 합니다. 페르시아를 살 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 죽인다는 법이 만들어져요. 다니엘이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것을 가지고 다니엘을 죽이고자 함입니다. 그때 다니엘은 감사합니다. 인간적 상황 형편으로 하면 감사할 상황이 아닙니다. 평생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았는데 하나님 나를 사자굴에서 죽게 하십니까? 원망하려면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감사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기도하면 죽는다 알면서도 감사해요. 그리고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문제가 해결돼서 사자굴에 안 들어가게 돼서 하는 감사가 아닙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 중에서, 어려움 중에서 감사해요. 그러자 하나님이 상황 형편을 바꾸어 주십니다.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죽지 않게 하셔요. 도리어 다니엘을 죽이려 했던 원수들을 사자굴에 넣어 죽이십니다. 역전 반전시키십니다. 상황 형편을 바꾸셔요. 감사하면 상황 형편 능히 바뀝니다. 감사하면 부모 자녀 관계 문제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곧 감사하면 하나님이 상황 형편을 바꾸어 주시든 상황 형편을 이기고 감당할 힘을 주시든 둘 중에 하나를 주십니다. 구역 모임에서 그런 간증을 나눠 보세요. 목사님, 나는 그런 간증이 없어요. 그러면 기도하지 않았다 이고 감사하지 않았다 입니다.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본문 저자 바울은 이걸 강조합니다. 사 장 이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부사, adverb가 중요합니다. 계속이 중요해요. 기도하다 말다가 아니라 계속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계속에는 어려울 때, 슬플 때, 병들 때, 눈물 날 때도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그게 되는지도 보고자 하셔요. 계속 기도하고 계속 감사하는지 하나님 보고자 하십니다. 보여드리십시다. 믿음으로 감사하십시다. 기도함으로 깨어 있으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간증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래요. 기도하고 응답받고 감사하여 은혜 받고 문제 해결하고 그래서 또 감사하는 우리들 되시길 바랍니다. 바울과 다윗과 다니엘을 본받아 은혜의 감사, 눈물의 감사, 감사의 찬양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감사의 달, 감사의 절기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깨닫고 감사합니다. 또한 삶의 형편을 이기는 믿음으로 감사를 고백합니다. 감사하는 입술에 은혜와 복을 주시고 상황 형편을 바꾸어 주시고 상황 현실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주의 전에 나와 또한 기도했습니다. 입술을 열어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